게임은 집 꾸미기. 네, 집을 꾸며보겠습니다. 첫 번째, 텅 빈 거실. 설계도가 이렇대요. 아주 야심차네. 비용이 만만치 않. 그렇네. 소파를 업그레이드 합시다. 이렇게, 요거. 이게 좀 깨끗하네. 어떠세요? 세련되게 바뀌었대요. 퍼즐을 코인을 얻으세요. 디자인 조각 모으기. 아, 이거구나. 예. 성공. 다음. 돈을 모았어. 이제 그러면은 벽에 페인트를 칠합시다. 오. 벽에 났네요. 와우. 네. 오호호호. 이곳이 얼마나 기대가 크대요. 기대가. 소파 의자. 이것도 깔맞춤. 설계도 한번 다시 보고. 바닥. 아, 910원. 돈 벌러 가자. 카트도 모아야 되네, 이번에. 아, 진짜. 예. Yes. 하라는 건 안 하고, 진짜. 됐어. 됐어.
715원. 그럼 이제 바닥을 칠합시다. 그럼 슈퍼의자 하나 더. 같이 깔맞춤. 드릴 필요도 없지만 커피 테이블. 잠시만, 창문 한번 가보자. 돈. 역시 만만치 않네. 오호. Yes. 호, 이거. 오야. 30개를. 이게 30개를 모아야 돼서 만만치 않거든요. Yes. Yes, I can. 나는 할 수 있어요. 오, 터졌어. 오, 야. 끝. 끝. 오, 뭐야, 계속 되는데? 레인보우 저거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721원. 우와, 근데 창문부터 할게요. 이거는 밖으로 뭔가 나갈 것 같아. 약간 요런 걸로. 창이 통 큰 창. 다음은 이건 또 왜 선반? 좀 돈 좀 더 벌러 갑시다. 디자인. 아휴. 오케이. 한 번에 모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끝. 721원. 이래 되면은 이제 바닥을 색칠할 수 있습니다. 바닥은 좀 나무 색깔. 오케이. 상태 좋네. 돈 더 벌러 가야 돼. 55개만 모으면 되네. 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 가만히 있으면 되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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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끝. 빨리 깨네. 됐어. 선반을 하나. 비싼 거를 해야지, 비싼 거를. 좀 이게 딱 눈에 띄게 좀. 그림이. 자, 45개, 45개. 어이구야. 일자 모양도 되네. 오. 이렇게 내려주고. 됐고, 내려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됐고, 그리고, 잠깐만 있어보자. 아, 오, 이거 오를 뭔가 네. 오, 됐어. 오래 쓸 수 있는. 오, 됐어. Yes! 오, 됐다. 또 그래, 그럼. 됐어. 성공. 자, 다음으로 갑니다. 아니요, 나중에 또 일단 커피 테이블 여기 놨네요. 정말 참 세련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안 돼. 에이. 아휴, 진짜 참.
저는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 게임 해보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거실, 주방, 여기 욕실, 수영장, 파리식 침실, 농장 주방, 식당, 오두막, 개봉박두 뭐 이렇게 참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플레이 해보면서 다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